혹시 망고는 달아서 혈당 조절하는 분들은 피해야 한다고 알고 계셨나요? 저도 당연히 그런 줄 알았는데요. 최근에 이 통념을 완전히 뒤집는 획기적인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연구에 따르면 당뇨병 전 단계에 있는 사람들이 매일 망고를 먹었더니 오히려 혈당 조절과 몸 상태가 좋아졌다는 거예요. 이 연구는 당뇨로 가기 쉬운 전당뇨 상태의 성인들을 대상으로 육 개월 동안 진행됐어요. 참가자들을 두 그룹으로 나눠서 한 그룹은 매일 망고 한 개 정도를 먹게 하고 다른 그룹은 칼로리는 비슷하지만 당이 적은 간식을 먹게 했습니다. 결과는 정말 놀라웠습니다. 망고를 먹은 그룹은 아침 공복 혈당 수치가 확실히 개선됐어요. 우리 몸이 혈당을 낮추는 호르몬인 인슐린에 더 잘 반응하게 되었습니다. 이게 좋아져야 당뇨병 위험이 줄어들거든요. 살이 찌거나 혈당이 나빠질까 걱정했는데 망고 그룹은 오히려 체지방률이 줄고 근육량 같은 제지방량이 늘어 대사 건강에 긍정적인 변화가 나타났습니다. 망고에는 당분이 많은 건 맞아요. 그런데 연구팀은 단순히 당의 양이 아니라 음식을 통째로 먹는 방식이 중요하다고 말합니다. 망고 속에는 당분 외에도 식이섬유와 항산화 물질 같은 좋은 성분이 가득합니다. 이 성분들이 함께 작용해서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천천히 시켜주고 나머지 영양소가 인슐린이 잘 작동하도록 몸의 대사를 개선해준 덕분으로 보입니다. 하지만 이 연구 결과를 오해해서 망고를 무제한으로 드시면 안 돼요. 적당량이 중요해요. 연구에서처럼 하루 한 개 정도를 권장. 칼로리 내에서 다른 간식 대신 먹었을 때 효과를 본 겁니다. 주스는 금물. 식이섬유가 제거된 망고 주스나 쉐이크 형태는 혈당을 확 올릴 수 있으니 피해야 합니다. 통째로 드셔야 해요. 이 연구는 당뇨병 전 단계인 분들을 대상으로 한 것이므로 이미 당뇨병을 앓고 계시다면 식단에 큰 변화를 주기 전에 꼭 주치의와 상의하셔야 안전합니다. 망고가 당뇨 고위험군에게 의외의 보호막이 될 수 있다는 점 정말 놀랍지 않나요? 앞으로 과일 선택하실 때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.